오늘의 1분 줄임말 맞히기예요. 예를 들어서 버카충 하면 버스카드 충전 이렇게요. 자, 그럼 바로 문제 드립니다. 자만추.
아, 자만추 이건 알죠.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문제 드립니다. 누물보.
들어봤는데 아, 이거 알아요. 누구 물어보신 분?
정답! 그럼 쪄죽뜨샤 뭘까요?
어? 이거 우리말이에요?
쪄죽뜨샤 뜻은요. 쪄 죽어도 뜨거운 물 샤워입니다.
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다 줄이는 거예요?
그쵸? 정말 별걸 다 줄이고 있습니다. 우리 적당히 적당히 줄이고요. 아름다운 순 우리말로 풀어서 사용해 보자고요.